완벽한 보민 씨에게 부족한 게 딱 하나 있어요.
음. 뭐죠, 뭐죠?
예, 바로 개인기.
음.
아.
예, 정말 신이 모든 걸 다 줬는데 개인기를 안 줬더라고요. 예, 아니래. 그것도 아, 아닌 거야 지금 그게.
개인기까지 완벽하다는 거죠.
어!
아니야, 아니야.
나 있다.
준비했네, 준비했네.
아, 나 개인기 있다 하는 거죠 지금.
예.
어, 약간 오늘 약간 준비한 것 같아요.
예?
개인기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.
근데 얘는 진짜 항상 개인기 할 때마다 지 얼굴 보여줘가지고.
맞아요. 막 그런 거 할 때 그냥
제, 제 개인기입니다.
너무 싫어.
아니야. 얼굴로 때우고 막 이런 거 하는 애들 있잖아요. 약간 그런 걸로 맨날 때우더라고요.
볼하트.
야, 근데 원래 회사에서 보민이 같은 애는 그걸 하라고 뽑아놓은 애기 때문에.
예, 예.
얼굴이 개인기예요.
맞아요. 자, 그럼 하, 한번 삼 초 동안 또 우리 귀엽게 표정 한번 하시죠. 자, 자, 귀여운 표정.
네.
자,
하나, 둘, 셋.
찰칵.
하나, 둘, 셋.
둘, 셋. 두 번째 찰칵.
아.
자, 마지막 찰칵.
하나, 둘, 셋. 아.
아. 근데 이것만 해도 짤 나왔네요, 오늘
점점 기울어 이렇게.
그렇죠, 그렇죠.
또.